이십사 시간 동안 염불이 돌아가는 분입니다. 그러다가 정말로 어느 날 어느 순간이 오니까 업무에 너무 치여서 너무 지쳐가지고 집에 가서 골아 떨어진 그 어느 날 의식이 점점 점점 잃어갑니다. 또렷한 의식이 흐려지면서 앞이 뭐가 있는지 보이지도 않고 주변에서 뭐가 슥슥 지나가면서 귀신들이 지나가는 게 느껴져요. 야, 나한테 이제 죽음이 다가오는구나. 그러면서 뭐 심동이 막 요, 심장이 요동이 치면서 급성 심근경색, 경색증이 오는 것을 자기가 느낍니다. 그러면서도 한밤중이고 그래서 주변에 아무도 없어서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. 그때 그분이 뭐라 했어요? 한 마음으로 내가 비록 지금 이 순간 죽더라도 나는 염불하면서 죽을 거야. 그러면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을 찾기 시작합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을 찾는 그 순간 몸에 차가움이 엄습해오고 어두운 환경이 이제는 눈에 보이기 시작해요. 그러면서도 놓치지 않고 계속 나무아미타불을 합니다. 이 아미타 부처님을 정성껏 정성껏 찾다가 어느 순간인지 얼마나 찾았는지 잘 모르겠는데 갑자기 저 멀리서 휘영찬란한, 우리로 말하면 무량광이 쭉 당기 앞으로 점점 점점 밝은 빛으로 다가와요. 어느 순간 그 빛이 커다란 빛이 되더니 의식이 점점 점점 돌아오고 몸의 체온이 점점 점점 유지가 되면서 눈을 떠보니까 내가 눈을 감은 지 그리 오래 되지 시간은 아닌데 내가 겪은 시간으로 보면 너무 오랜 시간 같으면서도 눈을 뜨니까 이 건강이 점점 점점 요동치는 심장이 정상적으로 가면서 그 철학관에서 말했던 그 날짜 그 시간이 넘어갔어요. 이 사람은 염불하지 않았으면, 부처님을 지극한 정성으로 찾지 않았으면 넘어갔겠습니까? 못 넘어갔겠습니까? 여러분들은 충분히 그 겪으면 다 넘어갈 분들이죠? 정말 그렇게 돼야 됩니다.